싫어. 야!
어쩔 수 없었어.
짜란.
반짝반짝.
안녕 안녕.
우리는 인간트리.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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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귀엽다.
귀예요 귀? 귀엽죠 여러분.
여러분 몇 시간 뒤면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니까
예.
보고 싶어서 브이라이브를 켜보았어요.
좋아요.
짜란.
짜잔.
짜란.
크리스마스 이브에 우리 생각하라고.
도미노 아니야, 도미노?
괜찮을까?
괜찮았죠?
저희 이렇게 카페 감성지에다가 쿠키 파괴의 신 해서 감성 파괴지가 됐어요.
감, 감성 파괴즈.
뭐라고?
지원 언니 그거 나왔잖아요, 영상. 어제 나왔나?
채널 나인이요?
네.
맞아.
완전 재밌게 봤습니다.
어제 나왔어요. 봤어요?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웠어요.
어, 어, 저기 노지선 씨? 아니야.
쿠키로 아주 흑마법을 부리시던데요.
아니
<laughs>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왜 채영이야 하면서 만드는 것마다 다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뭐예요?
<laughs> 쿠키도 그렇고 채영이 수는
아, 멤버들 얼굴?
맞아.
도시락도 그렇고. <laughs> 인형, 인형 뭐니에요?
굉장히 예쁘게 포장해줬네.
인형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는
귀엽죠?
같이 떼볼까?
그
눈사람 인형.
떼볼까?
배꼽 떼지 마.
배꼽.
<laughs> 배꼽이에요?
배꼽이야.
배꼽이야?
어.
<laughs> 눈사람 괴롭히지 마 메건.
눈사람?
<laughs> 오늘 새롬 언니 군밤장수 모자 셀카 너무 귀여웠다고.
<laughs> 어, 올라왔어요?
봤어요?
난 봤어요.
아니, 못 봤어.
고구마 먹자고.
그거
<laughs>
제가 고구마 아닌가?
내, 그 내, 내 선물이지.
어, 아니야.
음, 그게 뭐야?
그 지선이 선물. 아, 아.
그게 뭐야? 뭔 소리야?
아, 너가 산 거 맞아, 맞아.
그게 뭔 소리야?
아, 맞다, 맞다.
응.
그 언니 언제 샀어?
지선 우리 소중한 요정 너무 예뻐요.
아, 아니구나.
우와!
음. 군밤 드실 분.
저요.
<laughs>
<laughs> 제가 한번.
저기, 저기 누가, 누가 있어.
뭔 일이야? 잠깐, 귀신이야, 귀신.
조명이
귀신이야.
갑자기 조명이 꺼졌어.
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 저기 엥?
갑자기, 갑자기 이상한 소리 들리더니 갑자기 조명이 꺼졌어. <laughs>
저 노래 부르자마자 조명 꺼졌다고.
귀신이야, 귀신.
메건아, 이거 말해줘도 되냐?
응?
아니. <laughs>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냐면요. 어, 연습을 할 때 특별하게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싶어서 메건이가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
아, 진짜. 너는 진짜.
저희가 또 크리스마스 무대를 또 준비를 하면서 저렇게 즐겁게 연습을 했었답니다.
뒷모습 뭐야? 굉장하죠?
<laughs>
그리고 <laughs> 뭐 이렇게 마치 선물을 나누는
진짜.
음.
꼬마.
잘 삐어가지고.
춥다고, 춥다고 주머니에 손 넣으면 안 돼요. 진짜 우리
음.
맞아요.
아빠가 항상 말해준 건데.
맞아.
넘어지면 이렇게 호까닥 이렇게
응.
음.
된다고.
다친다.
주머니 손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호까닥.
다쳐.
음.
예의가 없죠.
걸어가면서 어? 이렇게 아이패드 하고. <laughs> 아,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들어와, 들어와.
컨셉 안정주?
어. 아니, 감성주야, 감성주.
아, 감.
감성, 감성 파괴즈.
아니 아니 감성 파괴즈.
안정주면 미안한데 나 나갈게.
되게 기분 나빠했어 방금.
나는 이곳에 낄 수 없어, 나경아.
왜 그래?
누가 보면은 팔십삼 되는 줄 알겠네.
왜, 왜 그래?
난 안정주에 낄 수 없다고.
아, 이서연 진짜.
<laughs> 왜 그래?
아.
와, 진짜 여기까지 안 와서 다행이다.
아, 진짜 이서연 맨날 이래, 진짜. 아우.
음? 곧 크리스마스니까 캐롤 다 같이 부를까요?
하이라이트. 응. 좋아.
좋아.
뭐?
우리 최근에 했던 캐롤 불러볼까요?
어, 좋아요.
어, 어디? I just want you 부터
응.
좋아요.
파이브, 식스, 세븐.
무슨 겨울 길거리 음식을 제일 좋아하냐고?
당연히 붕어빵 아닙니까?
꿀빵!
계란빵, 계란빵 몰라?
만주, 만주.
계란빵?
계란, 계란! 헐, 계란빵! 너무 좋아.
호빵.
여러분, 제 꿈이 있잖아요.
타코야끼.
타코야키?
<laughs>
타코야키 장사하는 곳입니다. 런투의 꿈.
네, 저 나중에 타코야키 장난.
그, 그 현금.
겨울바다 빠져본 적 있는 사람?
없어.
좀. 너
나
어, 없는 것 같아.
있니?
있어.
진짜?
<laughs> 아니,
역시.
겨울바다 왜 빠져봐?
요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 하체.
응. 하체? 다리? 다리?
응.
와우. 왜?
왜?
뭐?
왜냐니?
춥잖아. 아, 재미로?
아니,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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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해는 아닌데 그냥 겨울.
새, 새, 새해? 연말에?
한번
상여자가
한번 간
빠져보자. 정, 아,
등장한 거지.
거였어요?
난 정신 좀 차려야지 이러고.
어. 아유, 박지원 정신 차려야지.
나 얼음물 맞고 정신 차려야지.
아, 깜짝. 아.
아니, 수련이 필요할 때야 뭐 이런 건가?
스스로 빠지고 이런가? 여러분,
해보고 싶으면 다
여러분도 어, 밖에 막 다니고 감기 걸리지 말고요. 저희 프로미들이랑 함께 이불 안에서 이렇게 오손도손 크리스마스를 같이
따뜻하게 보내십시오.
도선도선 크리스마스.
보내자요.
진짜.
감기 조심.
고맙다. 우리 팬분들 사랑한다.
연말. 음.
최고다. 보고 싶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소중한 사람들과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사랑해요.
내일이 이브지?
그 중에 우리 생각 좀 하고 저희는 좀 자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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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요.
음.
너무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응.
좋아요. 우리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끝낼까?
좋아!
하나, 둘, 셋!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안녕.
감기 조심. 음!